안녕하세요, 최피디입니다. 오늘 2021년 9월 1일 수요일장이 마감이 됐습니다. 추적 종목 리뷰한 시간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볼 종목은 제이엔케이히터입니다. 오늘 음봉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렇지만 나쁘지 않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오늘 거래량 줄여주는 모습이고 저는 7,340원 요 라인은 지켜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장중에 그 라인은 살짝 깨기는 했습니다. 7,290원까지 갔지만 종가 기준으로 해서는 그 라인 잘 지켜주는 모습이고요. 분명히 요 라인 잘 지켜준다면 그 이상으로 움직여주는 모습 보여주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대원화성입니다. 대원화성 최근에 많이 상승을 했고 오늘은 음봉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렇지만 거래량 많이 나와주지 않았고요. 충분히 지금의 자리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삼성 출판사는 오늘 양봉으로 마무리가 됐는데요. 큰 변화는 없었습니다. 어제 대비해서 큰 변화가 없었고 충분히 요 라인은 매수 구간으로 봐도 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레이언스입니다. 오늘 양봉으로 마무리가 잘 됐고요. 21선 올라오는 모습이고 이제 이평선들이 밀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SAMT는 오늘 음봉으로 마감이 됐지만 5,000원 요 라인 잘 지켜줬고요. 지금의 모습으로 잘 지켜준다면 충분히 추가 상승 있어 보입니다. 두올은 오늘 음봉으로 이틀 연속 빠지긴 했는데요. 5,040원 요 라인, 제가 설정한 라인 딱 요 라인을 지켜주는 모습 보여줬고요. 일단 내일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의 자리도 충분히 매수의 자리로 보여지고요. 좀 더 내린다면 45일선 지지 여부 보면서 또 4,680원을 기준으로 삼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SIMPAC은 오늘 좋은 모습 보여줬죠. 21선을 지지해주는 모습 보여줬고 오늘 거래량 늘리면서 급등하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신성 델타테크도 계속 자리 잘 지켜주는 모습이고요. 나쁘지 않은 모습이죠. 한국주강은 오랜만에 수급이 들어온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오늘 영망치 캔들이 나왔습니다. 21선 위에서 만들어진 영망치 캔들은 이제 다음 날을 잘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오늘 영망치 캔들의 시초가를 지켜주는지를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애니플러스는 오늘 양봉이지만 가격적으로 음봉의 모습 보여줬고요. 현재 지금 나빠 보이지 않는 모습이죠. 충분히 매수의 관점으로 봐도 되는 자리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피제이메탈은 오늘도 좋았습니다. 최근에 계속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고요. 전 고점은 돌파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전 고점도 이제 요 라인 파이오링크는 오늘 보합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캔들은 양봉이었지만 가격적으로 보합의 모습 보여줬고요. 이제 요 라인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요 라인이 되겠죠. 그리고 전 고점 요 라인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산가는 잘 갔습니다. 이제 대가리를 우뚝 세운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전 고점까지 돌파는 못했습니다. 꼬리로 돌파한 모습 보여줬고, 만약에 이제 내일 요 박스권에서 살짝 움직인다면 충분히 매수의 기회로 삼아도 될 것 같고, 만약에 바로 간다면 단타 대응하지 않는 한 진입하기는 쉽진 않아 보이겠죠. 일단은 지금의 자리 매우 좋게 잘 마무리가 됐고요. 저는 내일 그리고 요 박스권에서 횡보하는 모습, 거래량 없이 횡보하는 모습이 보인다면 충분히 매수의 관점으로 봐도 될 것 같습니다. 한국정보인증도 오늘 건조한 흐름이죠. 최근에 계속 이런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씨엠에스에듀는 살짝 반등해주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좋습니다. 드림시큐리티도 오늘 반등해주는 모습 보여줬고요. 한국특강도 이제 요 라인을 드디어 올라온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충분히 이제는 21선은 올라왔기 때문에 매수의 관점으로 봐도 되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대덕전자는 오늘 양봉이었습니다. 그리고 요 라인은 잘 지켜주는 모습이죠. 충분히 계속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 라인이죠. 넷게임즈는 오늘 살짝 올라온 모습 보여줬고요. 21선을 올라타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코웰패션은 오늘 좀 빠졌습니다. 어제 상승분은 거의 반납하는 모습 보여줬고요. 요 라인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코플라스틱도 나쁘지 않은 모습이죠. 요 라인 충분히 매수의 관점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유바이오로직스도 살짝 움직이는 모습 보여줬고요. 빛샘전자도 오늘 살짝 올라와 줬습니다. 한국정보공학은 오늘 음봉으로 마무리가 됐지만 나쁘지 않은 모습 보여주고 있죠. 저는 좀 더 빠진다면 요 라인 그리고 전 저점 확인하면서 매매를 할 것 같습니다. 우리이앤엘도 오늘 살짝 반등해주는 모습 보여줬고요. 특수건설은 오늘 음봉이지만 가격적으로 보합의 모습 보여줬습니다. 살짝 눌러주고 N자형으로 가기를 기대해 봅니다. 대원전선은 오늘 반등해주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한국선재도 오늘 흐름 좋은 모습 보여줬죠.
동양에스텍도 나쁘지 않은 모습이고요. 그린플러스도 계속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종목인데요. 저는 실제로 이 종목은 매수를 해봤습니다. 지금은 거의 본전 정도, 거의 18,000원 요 가격대에 제가 들어가 있고요. 현재 45일선 지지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17,640원, 17,600원으로 체크를 하겠습니다. 요 라인 보면서 한번 저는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리아 서키트는 오늘 음봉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렇지만 하루 이틀 더 봐야 될 것 같고요. 혹시라도 이 종목을 가지고 있다면 하루 이틀은 더 보면서 21선 지지 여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에이티넘 인베스트는 오늘 살짝 올라온 모습 보여줬고요. 여전히 저는 좋게 보고 있습니다. 요 라인 박스권의 모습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아이마켓 코리아는 어제 살짝 청소년이 됐다가 오늘은 다시 아이로 돌아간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거래량 많이 나오지 않았고요. 충분히 요 라인까지 한번 보신다면 다시 상승할 것으로 예상을 해봅니다. 네, 오늘 추적 종목 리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